북한이 한미연합 공중훈련 맥스 썬더를 이유로 고위급 회담을 취소한 것에 대해 여야 모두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
김정은 위원장의 약속을 행동 이전까지 미룰 수 없습니다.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라고 느낄 수 있는 실체적인 판단 근거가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습니다.
어떠한 연례 군사훈련도 어, 이 조항을 위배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가 좀 편의주의적으로 해석하는 건 아닌가.
이에 대해 조명균 통일부 장관은 북한의 의도적인 전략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.
북한이 이제 그 우리 측에 대한 전통문을 통해 밝힌 이유가 있고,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북한 나름대로 이 상황을 좀 관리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측면도 어, 좀 작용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.
또 일각에서 제기된 북한 해외 식당 여종업원 기획 탈북설 의혹은 일축했습니다.
기본적으로 현재 여종업원들은 자신들이 자유의사에 의해서 우리 한국에 와서 또 한국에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생활을 하고 있.
이런 가운데 한국당은 영구적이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합의, 즉 피브이아이디를 요청하는 공개서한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기로 했고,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외교 망신이 될 공개서한을 즉각 중단하라고 홍 대표를 비판했습니다. 엠비엔 뉴스 최영규입니다.